떴네, 떴어.
아니요.
공방 떴어.
이런 거 해놓으면 바로 영창.
자, 요즘 같은 시기에 아껴야죠. 미사일 같아, 미사일 같아. 아, 안녕하십니까, 오정태TV 오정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뭐 잘 되잖아요.
요즘은 뭐 물건이 없어서 못 팝니다.
아, 어쩐지 날 안 찾더라.
잘 돼서 그런 게 아니라, 아니요.
<laughs> 떴네, 떴어. 공방 떴어.
건담이 없어요, 요즘 물건이.
아, 건다.
아시잖아요. 저희 같은 소매점까지는 들어오기가 힘들어요.
아. 예, 아니 이게 너무 이제 정치적인 얘기라 이게 그만하죠.
네. <laughs> 이게 뭔 정치예요, 이게.
예. <laughs> 이 호크미사일 또 포병이잖아요. 이거 잘 알지 않아요?
이거는 육군에서 한 번도 못 봤는데요?
한번 못 봤다. 호크 미사일을 우리나라에 엄청 많이 썼는데.
네. 육군에서 전 못 봤는데요?
아, 그래요?
네.
야, 이게 공군에 쓰나 봐. <laughs>
아니, 비행기 날라오면 아니, 육군이 막아야 되는데 왜 공군에서 쓸까요?
예, 예. 아, 왜 나한테 따져? 나 그 네이버 보니까 이게 공군이 이제 운영하다고 돼 있더라고요.
네.
예. 우리 도왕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 도색하는 팁 좀 알려주세요.
사진을 찾아보면 더 좋긴 하겠지만 지금 시간이 없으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는 일단 미사일 같은 거는 이제 바로 장착했다고 가정하에 좀 깨끗하게 만들고, 이제 요 밑에 이제 기계 같은 경우에는, 아니 이거 기계잖아요, 어차피.
예. 그렇죠. 발사대. 아, 진짜.
약간 사람 손이 조금 탄 것처럼 조금 더럽히면 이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 발사대는 때가 많이 탔다.
네. 네.
자주 쓰니까.
네.
근데 미사일은 좀 깨끗하게 멋지게.
네.
아, 좋네, 좋네.
좋아하시는 2차 세계대전 도색 까지고 막 녹슬고 이런 거 해놓으면 바로 영창.
예.
관리서울로 영창.
호크 미사일인데 호크만 이행시 한번 해봐요.
네.
호.
네. 호랑이 같은 기운으로
그렇지, 좋다. 크.
적들을 물리치자.
아, 좋다.
네.
이행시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죽인다, 죽여. 와, 까마귀네, 까마귀. 어우. 자, 요즘 같은 시기에 아껴야죠. 예. 도료는, 예, 색깔이 좀 달라도 이거 비슷해요. 근데 있는 걸로 할게요. 발사대는 올리브 드랍. 미사일이 너무 심심해요. 예, 그러니까 마스킹 좀 해가지고, 예, 투톤으로, 투톤.
블랙을 좀 탈게요. 도색 완성했습니다. 아, 훌륭하네, 훌륭해. 한 1시간, 2시간 했나? 예. 미사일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주 쉬운 녀석이야, 쉬운 녀석. <laughs> 자, 행복한 시간. 마스킹 테이프를 뜯겠습니다. 미사일 같아, 미사일 같아! 미사일! 조심, 조심. 터진다, 터진다. 조심, 조심. 잘 됐죠, 마스킹. 이제 앞으로 작업 이제 간단합니다. 예. 일단 데칼을 좀 붙이고, 뭐 빨간색 조명이나 이런 실버 같은 거 좀 칠하고, 워싱하고, 까인 거 표현하면 끝! 와우, 시, 워, 시, 워, 시, 워, 시. 대형 사고가 터졌습니다. 하지만 예, 저에게는 순간 접착제가 있기 때문에 짜잔! <laughs> 예, 다시 다 붙였어요. 이게 독순 표현하면 우리 장병들이 관리 소홀했다고 얼차려 받을까봐 <laughs> 더러운 거 뭐 기름 같은 거 묻은 정도로만 표현을 했습니다. 예. 와, 미사일 매력있네. 집에 이런 미사일 있으면 오, 야, 든든할 것 같아요. 예. 미사일계 전설이죠. 호크미사일 함께 보시죠.